덕선 엄마 간다. 먹었어? 떠나, 네 엊그제 목욕했는데. <laughs> 또 까분다 또. 덕선이. 여보세요? 네. 가자. 어, 신기해.
있어요. 할머니를 알아보고 있어요.
나는 못 알아볼 줄 알았는데.
어떻게 아냐?
<laughs>
어, 지나가다가 어떻게 알았어? 아, 순심이가 먼저 알아본다. 아, 누구노? 누구니? 순심이니?
야, 너네 어떻게 알아봤어, 할머니를?
쳐다보더니 바로 쫙 오네.
헐.
바로 오네? 한밤중에 만났는데도 오네.
아, 할머니 좋아.
음, 만났어, 만났어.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.
<laughs>
이게, 이게 재미도 많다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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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 순심 운동 왔어. 어떻게 바로 쫙 또 가네.
너 어떻게 알았어, 할머니인지, 순심아?
밤중에 하면 줄 알겠더나. 응? 하면 줄 알겠어?
<laughs>
괜찮아. 알아봤어. 언니가 먼저 알았어.
가자, 가자.
가자. 아, 신난다. 아, 신나. 아, 신나.
<laughs> 한밤중에 할머니 운동한대. 할머니 만나서 좋아요?
간다, 한번 간다. 갈 거야. 따라갈 거야.
<laughs> 쓸쓸한 엄마들 모습. 덕선이 간다. <laughs> 덕선 엄마 간다. 할머니 따라가든지. 덕선아 집에 가자고. 헐. <laughs> 할머니 안녕하세요. 그래. 덕선아, 할머니 얼마나 사랑하는 동. 그 말 좋나?
먹었어? 저 야옹이도 먹으라고 해놓은 건데. 야옹이 친구들 건데. 덕선 잘못했지?